이봐 오포졸, 지금 순찰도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지금?
이거 관아가 없어진 판에 무슨 뭐 개뿔 무슨 순찰은 순찰이야. 아니 무슨 남 같지 않다고 생각했더니 오늘은 영 남보다 더 심하구만 사람.
우린 특수기동포졸이다. 내일 관아가 없어져도 오늘 우리가 맡은 일은 확실히 수행한다. 어서 안 일어나!
또 속이 되게 개팍하네. 아 참나. 어이 김포졸, 그 창조미리 밀어라. 아 더러워서 저 순찰해야 되겠다.
아이 참. 아, 그 대기 알아서 하슈. 귀찮게 뭐.
못해? 이 자식 이거 막말하네 이거 진짜. 야 인마 그거 조금 밀으면 될 거 아니야? 좀 이렇게 밀어, 저 발로 이렇게 밀어줘.
아이 참. 에.
아 손 안 닿잖아 임마. 좀 더 밀어.
아, 저 관아 없어지면 둘 다 백수될 판국에 왜 이렇게 그거 시켜먹어 그렇게.
너 진짜 너희 막말, 너 임마 장난할 거야 임마? 야 이 새끼, 나 이 자식 보기 싫어서 이거 더러워서 이거. 아, 나 순찰 안 해. 안 한다.
정말 다들 이거밖에 못해! 너희들은 명예로운 기동포졸이다. 비록 내일 관아가 폐쇄돼도 한 번 포졸은 영원한 포졸이야!
아이고, 관앞에서.
승질내지.
근데 저기 오포교, 그 우리 저 퇴직금은 저 정확하게 다 이렇게 계산해서 줄 건가?
선배님, 선배님까지 그러시면 어떡합니까?
꿈속에 그려보는 한양으로 날 보내줘. 아, 그놈의 한양 한번 갈라고 참 범죄 없는 마을까지 만들어 놨는데 그놈에게 내 뒤통수를 칠 줄 누가 알았어?
그러니까 임마 네가 그거 잘했어야지 임마 자식아.
임마?
응. 야야야야. 어차피 우리 인생 이제 꽝 나버렸어. 야, 선스럽게 위아래 같은 거 따지 말자.
그래 그래. 막 나가라 막 나가. 야, 술 없다. 술 좀 더 가져와.
야, 됐고. 난 한숨 때릴 테니까 처먹고 싶으면 먹고 싶으면은 갖다 처먹어. 난 준다. 아이, 됐다.
이야, 정말 저거 마귀 같은 놈이네. 안 되겠다 이거. 무슨 술을 쓰든지 해야지.
야, 택도야. 근데 너 혼자 지는데 너무 이거 넓은 방 아니야, 이 자식. 호의호식했네, 이거.
근데 너 내 이름은 어떻게 알았냐?
야, 택 다 알잖아.
어?
야, 너 모르겠어.
아 그래. 아이 자자. 아유 저 아유 저 어?
아유, 야.
분부하신 대로 회의에 모두 참석하라고 알렸습니다.
응, 수고했어.
야, 맛있게 자고 있는데 왜 사람을 불러? 야, 김포주, 가서 냉수 한 잔 따갖고 와. 조갈라 죽겠다, 내가.
왜? 냉수 먹고 속 차리려고?
응.
어? 그것보다도 나한테 한 대 확 맞으면 정신 차리는데 한 대 맞을 거야?
야, 안 마시면 되잖아, 임마.
아, 그건 그렇고, 어? 누가 우리를 오라가라 한 거야? 누가?
내가 불렀다. 왜?
어, 야, 니들 들었어? 어, 사또 말 짧아지는 거?
어? 야, 참 어이가 없구만. 어? 우리 다 알아. 어? 사또한테 어명 떨어진 거 관아는 폐쇄하니 사또는 푹 쉬거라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실업자야. 그러니까 같은 레벨끼리 서로 존대하자고.
진짜 오합지졸들이구만.
양양 오합지졸해라 오포졸.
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너희들을 저 모이라고 한 거는 전하의 교지를 읽어보니까 이달 말까지 관아를 운영하래. 어? 이 말은 이달 말까지 무슨 수를 내면은 살아난다는 수가 있다는 얘기지.
아니 그럼 저 짐 안 사도 상관없다고?
무슨 방법이 없을까?
저 여러 포졸들 무슨 좋은 방법 전부 내놔.
방법은 있습니다. 응? 우리 고을에 범죄가 단 한 건도 없다는 이유로 관아가 폐쇄된다면, 그 반대로 범죄가 단 한 건이라도 있다면 우리 관아는 계속 유지되는 겁니다.
아, 그 기가 막힌 아이디어네. 야, 이거 아버지 무지하게 똑똑한 양반인가? 아버지가 무슨 옷이요?
야야야야, 그러면 말이야, 어? 우리가 저 범죄를 그럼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죠?
응.
야, 그러면 말이야, 납치 어때, 납치? 응?
응?
아, 딱 깝깝해. 누구를 납치를 한다요?
아이, 마 그거야, 마 저기 반향이 크려면은 우리 저 사또를 납치해야지.
납치해서 어떻게 해요?
아니, 마 산에 갖다 묻어야지.
거기서 사람이 죽잖아요.
아, 죽으면 어때? 인명은 제천인데. 아, 저 우리 관아가 폐쇄되는 것보다 훨씬 낫지 뭘 그래. 쪽 안 팔리고.
야, 이 오가 이런.
야야야, 왜 말려? 한 대 팽에 놔도. 아, 그러면 범죄가 하나 생기는 거잖아. 그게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거 아니야? 어?
응, 맞아. 우리 어차피 저 포졸들이 말이야 범죄를 저질 수는 없고, 우리 저 손이 모자라가지고 그동안에 못했던 거, 아, 그거 다시 저 범죄를 만들면 되는 거지 뭘 그래.
오, 그렇지, 그렇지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야, 이거 혹시 무지하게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문 열어놓을까?
아, 그러다가 누가 왜 그러냐고 물으면 어떡해요. 명색이 우리가 포졸인데.
얼마 저기 더운데 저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렇지. 무슨 문 열어. 아니, 문 열어놓으니까 얼마나 시원하냐 이거.
아, 예, 그러게 말이에요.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이렇게 문을 닫고 있으니까 답답하죠. 쪄 죽을라고. 가자, 가자.
아니, 나가 도둑이라도 저 문구를 보면 그냥 오금이 저려버려.
이러니까 도둑이 그림자도 없죠. 아, 어때요? 이 정도면 도둑들이 쫄지 않겠죠?
아, 이것을 그냥 보고 지나간 도둑이 어디 있겠어. 아니, 나가 도둑이라 해도 그냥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단께. 가자.
아이고, 아유, 뭔 놈의 담이 이렇게 높아? 아유, 아유, 오늘도 허탕 치고 그냥 가는 거 아니야? 이것이 뭐시오? <laughs> 내 땡 잡았네. 아니지? 아, 이상하네. 아, 누가 나 올라가라고 여기다 사다리 이렇게 갖다 놨을 리도 없고 말이오. 아니요, 이 내가 너무 예민한 것이야. 그래요, 오늘도 공칠 순 없잖여. <laughs> 포졸이다.
아, 사다리 오르시는데 위태해 보이길래 넘어지지 않게 잡고 있는 거예요.
예, 하던 일 마저 하세요. 저희 개의치 마시고요.
네?
아이, 우리랑 노가리 풀 시간이 어딨어요. 빨리빨리 보던 일 보시라고요.
아니, 왜 내려와요?
아이, 저기, 아, 저, 이 말씀들은 억수로 고마운디요. 하다가 이 소변이 너무 마려서, 예, 아이,
아저씨! 아저씨!
에이.
이래서 하던 일도 멍게 깔면 안 된다는 말이 딱 맞다니까요.
야, 그거 하던 일도 멍석 깔면 아니냐?
아, 창피해.
아니야. 난 너의 그 무식한 백치미가 너무 좋아. 아, 그리고 멍석 대신 거 멍게 깔면 얼마나 좋아. 더 창의적이잖아.
몰라 몰라.
에이.